뭐 안녕. 봄, 한이야 안녕. 한이 안녕. 산이 안녕. 산이요. 웅심아님. 강이야. 미키 똥 싸. 강이 안녕. 맘마 줄게 엄마가. 저녁이 됐어. 이제 해가 넘어갔다. 어머, 똥 싸네. 어, 민키 똥 싼다. 민키 똥 싸네, 똥 싸. 앙가. 옳지. 쭉 내밀어. 아이고 잘하네. 힘줘. 뻥땡이 떨어졌다. 장미공, 장미, 장미군. <laughs> 장미군 안녕. 아이고 잘하네. 맘마 줄게 엄마가 이제 맘마. 맘마 줘야지. 여름아. 여름아. <laughs> 똥 쌌어요. 똥 쌌어.